뭔가 나나 컷신이는 매시게 나올 법한 연기에 전 또한 인상적인데.
아니 나 최근에 좀 느끼는 건데 내가 말을 약간 어렵게 해? 아, 아니야? 아니, 아니지? 아, 아니 내가 말을 좀 어렵게 하나? 해가지고 아니 사실 저는 뭘 그렇게 숨기고 있지 않아요. 근데 막 이야기, 이야기를 하면 어 그러면 이건가? 어 다음에 한다는 건가? 이, 이, 이렇게 되니까 어?
아침에 숨기셨잖아요, 아닌가?
뭐지? 내가 말을 너무 어렵게 했나? 아닌데? 약간 이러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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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버린다니까. 죄송합니다. 제가 헷갈려가지고 물어봤어요. <laughs> 내가 미끼를 물었나? 이러면서 아니 아닌데 다음 주에 아무것도 없는데? 이러면서 진짜 선임이나 여친한테 들으면 무서운데. 아, 아, 그 아니 그게 막 알아듣 아니 그게 막 꼽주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. 예, 갑자기 갑자기 그 저번에도 이랬던 적이 한 번 있었던 것 같아서 제가 좀 말을 이상하게 하나 싶어가지고 좀 뺑글뺑글 돌려서 이야기하나 싶어가지고. 아 머리가 아파? 내가 말을 어렵게 해? 내가 그렇게 말을 알아듣기 어렵게 하는 편인가? 응? 아? 응? 왜 이걸 이렇게 간단한 걸 이해를 못하지? 네 맞사람 누구야?
뱅뱅 돌려서 하는 거 성격이야, 걱정 마.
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<laughs> 미안.
<laughs> 제 선임 나나입니다.
더 어렵게 해서 오래오래 물어보게.
아 나야? 아 그렇구나. <laughs> 아 나구나. <laughs> 미안하다.
그는 매우 귀엽네 잉누아이.
<laughs> 익무아이 싫어.